안녕하세요. 황수란 피부과 피부과 원장 황수란입니다. 자외선은 피부 손상과 노화의 주범으로 피부 깊이 영향을 미치는 UVA는 주름, 색소 침착, 탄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고 피부 표면에 영향을 미치는 UVB는 피부 화상, 피부암, 홍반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스킨케어 마무리 단계에서 꼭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. 특히 민감 피부는 피부 장벽이 연약해 자외선과 외부 자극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 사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피부 위로 얇은 막을 형성해 바르는 즉시 자외선을 튕겨내는 무기자차, 자외선을 흡수하고 화학적 분해를 일으켜 열 에너지로 방출해내는 유기자차 방식이 있는데요. 민감 피부의 경우에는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무기자차 제품 사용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자외선 차단 중에도 피부를 보호할 수 있도록 나에게 필요한 스킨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
에스트라.